소문난 명당인 인천 연수사엔 1년 365일 항상 기도를 드리는 만신이 있습니다. 사람의 목숨이 연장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터. 그만큼 영험한 기운이 많은 곳이기도 하죠. 연수사의 가장 좋은 자리는 태양신 천운이 항상 기도드리는 곳입니다.
아, 여기가 1월 천준줄이에요. 그런데 부산 애기가 신도가 대학 시험을 봤는데 1차는 합격을 했는데 그 부산에 사는 제갓집이 천준줄이 세요. 그래서 합격해달라고 할아버지한테 기도드렸어요.
매일매일 하루도 빼놓지 않고 신도를 위해 드리는 기도. 밝게 타오르는 촛불처럼 신도들의 미래도 빛과 같기를 정성을 다해 빕니다.
맘 먹는 대로 뜻 먹는 대로 토끼 해운년에는 그저 다 가정마다 행복 주시고 행운 주시고 하는 일마다 소원성취 이루어달라는 다 신도님마다도 소원성취 이루어주시고.
2023년 새해가 시작된 후 모든 신도를 위하여 기도하는 태양신 천운. 어제는 신도들이 아프지 않길, 오늘은 신도들 하는 일이 모두 잘 되길, 내일은 신도들의 무사 안위를 위해 계속되는 태양신 천운의 기도. 초는 곧 신도들을 의미합니다. 오늘도 수십 명의 신도를 위한 기도가 시작됩니다. 초를 켤 때부터 신도들 한 명 한 명 생각하며 정성을 다하는 태양신 천운.
애기가 삼신 자손이 대구에 사는데 애기가 많이 아파가지고 우왕 걷어달라고 기도 발원했고, 신도 한 분이 간이 나빠서 병원에 입원을 했어요. 그래서 결과 잘 나오라고 1월 천준전에다 기도하시고 산신 할아버지한테 기도하시고.
선생님이 몸이 많이 안 좋으시면 이렇게 기도를 못 해주시잖아요.
예, 저는 1월 천준줄에서 좌우지화를 다 움직이셔요. 그래서 할아버지가 제자가 몸이 안 좋고 조금 피곤하다면 할아버지가 쉬어요. 그래서 항상 1월 천준전에 고맙지요, 제자가. 근데 할아버지가 용케 알고 제자를 쉬워. 쉬겠군이 하셔.
내가 이제 팔도명산 기도를 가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제 내가 대구 팔봉산 갔다. 그러면 신도들 목져서 그 초를 다 지고 올라가 가지고 기도를 드려요. 신도가 알아주는 것보다도 내가 할 일이니까 내 신도가 잘 돼야 되고 우환이 없어야 되겠고 내가 할 일이잖아요. 태양신이. 그래서 빼놓지 않고 내가 열심히 신도도 불을 밝혀요. 일월법당에서 밝히고 연수사에서 밝히고 팔도유랑 기도 가면서. 그래서 저는 남보다 촉값이 굉장히 많이 들어요. 이 촛불을 하고 기도를 해보면 아, 이 가정은 가정이 편하겠다. 아, 이 사장님은 사업이 잘 되겠다. 아, 내게 다 문의 전화 안 해도 나는 알지요. 알아도 내가 문의 전화 안 하지요. 왜? 신도님들이 부담이 갈까봐.
굿당에서의 기도도 부족하다고 느껴 시간이 날 때마다 좋은 명산은 다 찾아다니며 정성을 다하는 태양신천운. 산은 태양신천운에게 가장 아득한 곳. 엄마의 품과 같이 편안함을 줍니다. 그래서 더 마음을 다해 기도할 수 있습니다. 태양신천운은 점사를 보는 일보다 자신이 모시는 신에게 또 자신을 따르는 신도들을 위해 기도드리는 시간이 더 많습니다. 기도하고 매 순간 정성을 다하는 것, 신을 모시는 사람으로서 의무이자 책임이라고 생각하는 태양신천운. 1년 365일 매일 기도해도 항상 부족하다고 느껴집니다.
간이 나빠서 병원에 입원 신도 그저 결과 잘 나오게 할머니 다 도와주세요. 나라불사에 천신불사에 도당불사 하의 받으셔서 오는 정성 받으시고 가는 정성 받으셔서 집안의 우환 다 걷어주시고 그저 다 살펴달라는 애기 제자 옳습니다. 태양신이 두 손 모아 비나이다 할머니 전에서 밀어주시고 퇴원 빨리 하게 도와주세요 할머니. 예. 눌러주시고 자손바람 눌러주시고 우환재랑 걷으셔서 육천마지 뼈골마다 아픈 관세 걷어주시고 약을 먹어도 약발 내리시고 침을 맞아도 침발 내리시고 다 약에 약 다 입혀달라는 태양신이 두 손 모아서 도당불사님 전에 비나이다. 그죠? 태양신이에요. 내가 신반은 42년이에요. 우리는 주장이 벼락대신이에요. 할머니가. 할머니가 앞주량을 서가지고 벼락 대신 할머니가, 이 할머니가 글재가 좋으셔요. 우리 할머니가.
해가 바뀌는 연초엔 모든 신도를 위한 기도로 참 바쁜 태양신천운입니다.
연수사에서의 기도는 신과 혼연일체되는 순간이기도 합니다.
지가 해마다 해오년 바꿔지면은 이렇게 기도를 드려요. 태양신이 신도들을 위해서. 신도가 가정이 편안해야 되고 직장도 잘 나가야 되겠고 사업도 잘 돼야 되겠고 영업도 잘 돼야 되는데 작년 올해 나라님 전에 너무 힘들었잖아요. 그러니까 고비고비 어려운 고비 잘 넘어가시면 또 새거가 또 도달하시니까 그래서 그 소원을 빌었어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별일 없으셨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복 많이 받으시고. 강낭이를 이렇게 사갖고 오셨어.
예.
아이고야, 이걸 또 사갖고 오느라고 얼마나 또 힘이 들으셨어.
사시사철 기도해 주셔가지고요. 뭐 어머니 이제 아픈 것도 많이 좋아지고요. 직장도 좀 어려운 거 있었는데 그래서 직장 생활 잘 다니고 있습니다.
잘하셨어요. 새해는 괜찮으셔. 직장도 본인이 댕일라고 맘먹으시면은 꾸준히 댕일 수도 있고, 지난 해운년보다 올해가 토끼날이 괜찮으시지.
예, 그래요? 뭐 좋은 일 많이 있을까요?
좋은 일 많이 있으시겠어.
예,
그런데 항상 직장에서는 인간은 조심하고 봐라. 항상 인간은 구설은 조금 따라. 그거를 감수를 하셔야 돼.
예,
그것만 조심하다 보면은 직장은 하자가 없다.
예. 또 무슨,
고비고비 이제 다 넘어가셔서 괜찮으셔.
그래요? 좋은 일만 이제 많이 생기는 거예요?
이제 직장 잘 댕겨서 돈 많이 벌어서 문서 잡고 이제 장가만 가면 소원 없으시잖아.
그래요?
장가는 이제 가고 안 가는 거는 본인 마음에 달린 거지.
예. 또 뭐 별다른 건 없고요.
별다른 거는 없으시네.
예,
그리고 내년에는 이렇게 정권 같은 거, 투자 같은 거를 좀 안 했으면 좋으시겠어.
예,
남이 돈도 빌려주지 말아야 되겠고, 내가 들을 말은 듣고 안 들을 말은 좀 안 들었으면 좋으시겠어.
그래요?
작년 수전에도 몸이 안 좋아서 무던무던 정성발언으로 무던무던 넘어가셨는데 내년에는 모든 거는 괜찮은데 몸 좀 조심해라 그러셔.
예,
그리고 내년에는 상갓집을 좀 조심해야 돼. 그것만 조심하고 나면 아무 일 없어요.
예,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예.
저를 믿고 이제는 정성을 드릴 때 제갓집 안 오는 제갓집이 많았어요. 오면은 좋은데 안 오고 신령님 믿고 맡기니까 남보다 더 두 배를 더 기도를 해드리고 더 빌어드리고, 이제 우리 태양신 신도님들은 참 착해요. 그런 거 보면은. 그래서 착한 만큼 나도 두 손 모아서 내가 내 몸을 최선을 다해서 기도 잘해드리고 또 문의 전화 오면 반갑고 그런 게 이제 행복이지.
작은 풀 하나, 나무 한 그루, 태양신천운의 손길이 닿지 않은 것이 없는 연수사.
소나무는 잘 자랐나, 내년에 꽃을 어떤 거를 심어야 되나, 그래서 훑어보러 왔어요. 치울 거 치워야 되겠고 꽃나무를 심어야 되니까.
여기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시나 봐요.
예, 거울이잖아요. 올라오는데 입구가 올라가는데 보살님들이 일대 갖고 와서 기분이 좋아야지, 여기가 너줄너줄하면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입구는 항상 깨끗해야 되겠고, 이게 치우느라고 치우는데 터가 넓다를 보니까 손이 다 안 가요. 그래서 이렇게 훑어보는 거야. 그래서 치울 거 치우고 내년에 무슨 꽃을 심어야 잘 살을까 하고 이렇게 훑어보고, 소나무 잘 자라나 나무도 이제 잘라줘야 되고 하니까 내가 이렇게 둘러보는 거예요.
전국 팔도에서 가장 좋은 입지를 가지고 있는 연수사. 영험한 굿과 기도를 위해 태양신천운은 항상 정성을 다해 연수사를 가꿉니다.
그래서 나는 이렇게 이 소나무가 올라올 때 잘 살았나 하고서는 항상 내가 둘러봐. 이 소나무가 이렇게 좋을 수가 없어. 살아있는 생명 같아서. 근데 딴 나무는 다 죽잖아요. 죽는데 소나무하고 이런 건 살아있잖아. 새파랗게. 그래서 나는 이 새파란 나무가 좋아. 365일 살아있어서. 이 산이요, 인생길이하고 똑같은 거예요. 산을 넘으면 산이고 길을 넘으면 길이고, 어떻게 보면은 이 산들이 인생과 똑같은 고비가 있다고 봐요, 저는.
신을 받아들이고 보낸 40년의 세월, 태양신천운 역시 산과 같은 여러 고비를 넘었습니다. 이젠 신과 함께하기에 넘어야 할 산이 고되지만은 않습니다.
산을 넘으면 산이었고 물을 넘으면 물이었고 들을 넘으면 들이었지요. 이 길을 가면서 진짜 저는요, 내 청춘을 26살부터 이 젊은 나이에 꽃 같은 나이를 신에다가 다 바쳤어요, 저는. 내 사주팔자가 준 운명이면 내가 받아들였으니까. 신의 조화로 팔방미인이 되셔야 돼.
팔방미인이 되셔야 되고 동서사방을 돌아다녀야 되고 한때로는 주먹질도 해야 되고 깡패노릇도 해야 되겠고 역마살이 껴가지고 팔도 유람은 돌아다녀가면서 이게 인생을 사셔야 돼. 신의 고력이 너무 많으셨구만. 그래서 이 사주는 산속에서 사셔야 된다는 말이에요. 마음의 도를 닦으셔가면서 신의 품파로 오늘날까지 이게 디눈 노릇이 없고 신의 품파로 적다를 보니까 여기 가도 인간 대접 못 받아 저기 가도 인간 대접을 이게 못 받으라 그랬는데 2년 전이냐 3년 전부터는 마음이 많이 가라앉으셨어요. 돈이 없고 밥이 없어서 불쌍한 게 아니라 이 맘을 누가 알아주는 사람이 없다는 말이지. 네, 고생하셨어요. 그러니까 신의 할머니 근력이지요. 인간의 힘으로는 그렇게는 못하지요. 물론 자기네들도 그거 하느라고 노력을 했겠지만은 그런 때 이제 보람을 느끼는 거지.
고생 되게 많으시네요, 선생님.
고생하셨어요, 춘대.
<laughs> 고맙습니다.
새해에는 복 많이 받으시고 지난해도 고생하셨는데 나무시러 와서 너무 고마우시고 뜨뜻하게 해주셔서 올해는 토끼 해운년에는 팔딱팔딱 뛰어가지고 올해는 돈 많이 부셔.
예. 뭐 또 당연히 제가 해야 될 일인데 뭐. 네, 감사합니다.
몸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예. 예, 그리고 항상 저희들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고 너무 고맙고,
아유, 아니. 그런 거를 나무시러 다 방 뜨뜻하게 해주는 거 보살님들이 일 들어와서 알아줬으면 좋겠구만.
아는 사람은 아시겠지.
이모, 이 미주를 언제 찐 거예요? 잘 떴네, 미주가.
네, 저번에 땄어요. 떴어요.
미주가 잘 떴어. 이모가 관리를 잘해서. 이거 정월달에 담아야 되는데, 말날에.
네, 네, 다 먹었어요.
잘 떴어, 미주가. 고생하셨네.
네.
이모, 이게 미주가 많은데 또 뭐 할 게 있나, 이거?
네, 네, 청국장 떠야 돼요, 이제.
미주 잘 떴는데. 응. 아, 청국장.
네,
청국장들 잘들 잡수시지. 신김치 넣고 종종종종 쓸어서 된장을 끓이시면.
네,
그럼 저기 지금 콩 굽는 게 청국장을 넣고 구시는 거야?
네, 네, 청국장이라고요.
가봐야 되겠네.
네.
응. 비린님들 청국장 잡수라 오셔. 이거 잘 떠가지고 청국장 <laughs> 끓여드릴게, 감독님하고.
아, 저희도 해주시는 거예요?
아, 오셔서 찌개 잡수셔. 맛있어. 이 청국장 잘 뜨고 나면. 이게 식구들만 먹을 게 아니라 여기는 국당을 하기 때문에 손님들이 오시잖아요. 이게 된장만 끓여줄 수 없잖아. 그러니까 번갈아 가면서 한 번은 청국장 끓여드리고 한 번은 된장찌개 끓여드리고 한 번은 이제 김치찌개 김치국도 끓여드리고 그래서 이렇게 많이 쓰는 거예요. 여러 손님들 같이 먹으려고.
선물로도 주시겠어요?
나눠도 주시나 봐요.
예, 그러면 나눠줄 거는 없어요. 손님이 들고 날고 하기 때문에 여기 오셔서 이제는 식사할 때 끓여드리는 거지. 응? 누구는 주고 누구는 안 줄 수가 없잖아. 이제는 그냥 찾아오는 손님들이 있고 손님들이 연수 국당 보고 오는데 반찬 맛있게 해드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쓰는 거예요. 원망해본 적 없고 후회해본 적 없고 내 사주팔자 글러서 신이 찍었으니까 칼자루를 내가 줬으니까 내가 이거를 신을 받아놓고 괜찮다 하고 저는 연태 이렇게 이 자리에 이 집에는 나는 할아버지 근력으로 살지 인간의 근력으로는 안 해봤어요.
오늘도 신도를 위해 기도하는 태양신 천운, 그녀의 삶은 지금껏 그래왔던 것처럼 정성껏 기도하고 기도하고 또 기도하는 것이 전부입니다.